민주당 대선 후보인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물가 안정과 세금 감면 등을 망라해 중산층을 겨냥한 대규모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사회주의 국가에서나 도입할 만한 법이라며 맹비판했습니다. LA 국제공항이 택시 전용 승강장을 도입한 지 5년이 지났지만 방문객들은 여전히 적지 않은 불편 사항을 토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가 절도 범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10개 법안을 신설했습니다. 절도, 소매 범죄를 중범죄로 다루고 공소시효를 없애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오늘 오전 LA 한인타운의 한 주차장에서 한인이 강도 피해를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용의자들은 피해자가 차고 있던 시계를 뺏으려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부에나팍에서 대량의 펜타닐을 제조하던 비밀 마약 공장이 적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6일 첫 소식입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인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이 중산층을 겨냥한 대규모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서 취임 100일 경제 구상을 공개하고 중산층의 경제적 안전성을 진전시키는 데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를 위해 무엇보다 미국 가계의 생계 물가를 낮춰야 한다면서 중산층의 세액을 감면하고 식료품 바가지 가격을 연방 차원에서 금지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주택 문제 해결을 위해 첫 집을 사는 구매자들에게 2만 5천 달러까지 down payment를 지원하고 신생아가 있는 가정에는 1년간 6천 달러의 세액 공제를 제공하는 방안을 추가했습니다. 또 지난 2021년 만료된 바이든 행정부의 자녀 세액 공제도 기존 2천 달러에서 3천 달러로 확대 시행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More than 100 million Americans will get a tax cut, and we will do this by restoring two tax cuts designed to help middle class and working Americans: the Earned Income Tax Credit and the Child Tax Credit.
이에 대해 트럼프 캠프 측은 해리스 부통령의 구상을 놓고 베네수엘라나 쿠바와 같은 권위주의적 사회주의 국가에서나 도입할 법한 가격 통제 정책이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 역시 바이든 행정부보다 훨씬 더 강도 높은 경제 포퓰리즘이라고 지적했습니다.
LA 공항에는 매일 하루 평균 수백여 편의 항공편들이 이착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극심한 교통 혼잡과 관리 미흡 등으로 관광객들 사이에서는 악명 높은 공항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특히 택시 전용 승강장 정책은 2019년부터 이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관광객들 사이에서 불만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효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매일 하루 평균 700편에 달하는 항공편들이 드나드는 LA 공항. 전 세계에서 수십만여 명의 여행객들이 찾는 공항이지만 그에 비해 안내시설과 교통편 등은 미흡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심각한 교통 혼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렉스잇, 즉 택시 전용 승강장 정책이 시행되고 있지만 그마저도 여전히 여행객들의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공항에 나와서 택시를 타려면 이렇게 셔틀버스를 타고 택시 승강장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이미 5년 전부터 도입된 정책이지만 여전히 제대로 된 안내가 부족하다는 지적입니다. 한국 등 외국에서 방문한 여행객들의 경우 인터넷으로 미리 정보를 찾아보지 않으면 공항에 도착해서 승강장을 찾아 헤매기 일쑤입니다. 또 여행객들이 한 번에 몰리면 셔틀버스를 타기 위해 긴 줄을 서야 하거나 택시 호출이 늦어져 야외 승강장에서 오래 기다려야 하기도 합니다.
몰랐어요. 그래서 계속 저기 공항 안에서 우버를 부르려고 그랬는데 이게 자꾸 다른 데로 이게 우버가 안 불러지더라고요. 옆에 있는 분한테 물어봤더니만 버스 타고 여기 와야지만 이제 우버 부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인터넷을 찾아봤을 때는 뭐 초록색 기둥을 찾으면 된다 했는데 막상 나오니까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짐 들고 하루 종일 걸어 다녀야 되니까 좀.
특히 시니어 여행객들의 경우 어려움은 더욱 크게 느껴집니다.
사인을 보고 왔는데도 잘 모르겠어. 한참 헤매지. 옛날에는 택시가 앞에 서 있었거든. 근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여기 택시가 여기 있는 걸 몰랐죠.
들뜬 마음으로 도착한 공항에서 무거운 짐을 이끌고 별도의 승강장으로 이동해야 한다는 점 자체가 여행객들에게는 큰 부담입니다. 버스 내부 공간은 좁을 뿐더러 짐은 직접 실어야 합니다.
막 셔틀버스 드라이버가 좀 화내더라고요. 사람이 꽉 차가지고 제가 이거 앞에다 좀 빼놨더니만 막 들어가라 그러고, 그래서 지금 택시 우버비도 비싸고 좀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지금 좀 복잡하네요.
한편 공항 측도 여행객들의 불편을 덜고자 교통편 개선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We do listen to our passengers, and we create signage and we create clearly marked green columns for people to access the shuttles. But we know that we always need to improve, and that's why we've invested $6 billion in a new automated people mover system. You can see the elevated track there. It's going to take you above traffic, and you're going to be in a train, time certain arrival at your destination. They'll be running every 2 minutes, and it will get you out to your rideshare lot in under 6 minutes.
현재 모노레일은 2026년 1월까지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항 측은 모노레일이 개통되면 연간 3천만 명의 승객들을 이동시켜 교통 문제를 크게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MBC 뉴스 이효정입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약탈 행위를 막기 위해 10개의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뉴섬 주지사는 오늘 산호세에서 대형 소매업체 대표들과 협력해 작성한 10개의 법안에 서명하며 기존의 절도 범죄에 대한 소극적인 법 적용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법안들은 자동차 절도와 소매 절도 등 조직적인 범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고 사건 내용과 정황에 따라 중범죄로 기소할 수 있도록 했으며 소매점 직원에게 절도와 기물 파손, 폭행을 저지른 사람에게는 법원이 2년 동안 접근 금지 명령을 내릴 수 있도록 하는 조항도 포함됐습니다. 이외에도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에 신설된 제3범죄 전담부서의 활동을 영구적으로 설치하고 업소에 불을 지른 사람에 대한 처벌도 엄격해지며 절도에 대한 공소시효를 없애는 등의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I'll be signing 10 bills today on retail theft, property theft, and auto theft. These bills will strengthen existing laws, they'll enhance other laws, and they will address the challenges that are well outside the purview of previous initiatives and laws like Prop 47.
한편 주민 발의안 47은 중범죄율이 높아지면서 밀려드는 수감자로 교도소 시설이 포화 상태로 치닫자 수감자 인원을 3만 3천 명 이하로 유지하라는 법안으로 이는 재소자 줄이기가 인도주의적 접근과 재정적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조치라고 하지만 재범률이 높아지면서 공공안전에 대한 우려로 인해 계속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LA 한인타운의 한 공용 주차장에서 한인이 강도 피해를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LAPD에 따르면 오늘 오전 9시 50분쯤 윌셔 블러버드 선상 세인트 바실 카톨릭 대성당의 공용 주차장에서 권총을 든 강도 3명이 한인에게 접근해 시계를 강탈하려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피해자는 고가의 시계를 차고 있었으며 이를 뺏기지 않기 위해 용의자들에게 저항하다 폭행을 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피해자는 이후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정확한 상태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경찰은 최근 타운 내 강도 범죄가 증가하고 있다면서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한인들도 많이 거주하는 오렌지 카운티에서 대량의 펜타닐을 만들던 비밀 마약 공장이 발견됐습니다.
부에나팍 경찰국은 지난 14일 주민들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앨리스 스트리트 1600 블럭에서 엄청난 규모의 마약 제조 공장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장에서는 펜타닐로 의심되는 주황색 알약 30만 개와 마약 제조에 사용되는 약물과 기계 등이 발견됐습니다. 조사 결과 경찰은 해당 공장과 관련된 것으로 추정되는 26살의 용의자를 확인했으며 용의자는 부에나파크에 거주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환경보건 유해 물질팀이 함께 출동해 현장에서 의심되는 모든 유해 물질을 제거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현재 경찰은 해당 사건을 조사 중이며 주민들의 적극적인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미 전역에서 살모넬라균 오염 가능성으로 리콜된 오이로 인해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리콜된 오이와 관련해 31개 주와 워싱턴 DC까지 확산돼 최소 450명이 감염되고 125명이 입원했다고 밝혔습니다. 당국은 리콜된 오이는 5월 18일부터 21일 사이에 유통된 것으로 현재 매장에서는 판매되지 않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CDC 조사 결과 플로리다주의 오이 재배 업체 두 곳에서 사용된 은하수에서 살모넬라균이 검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서 이번 리콜은 펜실베니아 농무부가 한 업체에서 살모넬라 양성 반응을 보인 샘플을 발견한 후 연방식품의약국 FDA가 살모넬라균에 오염된 오이에 대한 리콜을 발표하면서 시작됐습니다. 한편 살모넬라균은 미국에서 가장 흔한 식중독의 원인으로 증상으로는 설사와 발열, 복통이 있으며 유아와 임산부 등 면역 체계가 약한 사람들은 심각한 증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북부 지역에서 대낮에 우편 배달부를 대상으로 한 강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스트베이 경찰은 지난 14일 오전 11시 30분쯤 댄빌의 블랙호크 지역에서 우편 배달부의 우편함 마스터키를 노린 강도 사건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용의자는 소포를 확인하려는 주민인 척 가장해 우편 배달부에게 접근한 후 총기를 보여주며 위협하고 우편함 열쇠를 빼앗아 달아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I was shocked. I couldn't believe that someone would do such a brazen thing in broad daylight.
We're definitely seeing these robberies happening in the Bay Area suburbs, in outlying areas, away from those population centers.
특히 경찰은 범인들은 주로 수표나 신용카드가 포함된 우편물을 노리고 이 같은 범행을 저지르고 있다면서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당국은 우편 배달부 강도 사건과 관련한 제보자에게 15만 달러에 달하는 포상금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LA 한인타운의 한미은행 앞에서 은행 고객이 강도에게 거액의 현금을 강탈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LAPD에 따르면 어제 오후 2시쯤 3737 웨스트 올림픽 블러버드에 위치한 한미은행 지점 앞에서 2인조 강도가 현금 13,000달러가 들어있는 은행 고객의 가방을 빼앗은 뒤 달아났습니다. 용의자들은 피해자의 가방을 빼앗은 뒤 BMW 승용차를 타고 북쪽 방면으로 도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용의자 가운데 한 명은 검은색 비니와 회색 스웨터, 흰색 운동화를 착용하고 다른 한 명은 흰색 셔츠를 입고 있었다면서 목격자들의 적극적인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범행 당시 용의자들은 총기 등 무기를 사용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릴랜드 주에서 80여 마리에 달하는 반려견을 방치한 남성이 동물 학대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볼티모어 경찰국은 피멀리코 경마장 인근 주택에서 방치되어 있던 83마리의 개와 고양이 한 마리를 구출하고 주택 세입자인 로버트 콘니를 동물 학대 혐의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구출된 반려견과 고양이는 모두 우리에 갇힌 채 열악한 환경에 노출되어 있었으며 이 가운데 40여 마리는 지하실에서 오물과 함께 뒤덮인 채 발견됐습니다.
Never. We never seen him walk no dogs, see him take no dogs in the house, bring them outside, anything like that.
용의자는 인스타그램 등 온라인을 통해 동물을 판매해온 것으로 드러났으며 현재 동물 학대와 관련해 173건의 혐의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경찰은 용의자의 집에 공범이 있었다는 증언을 확보하고 수사를 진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앞으로 운전면허증이나 신분증을 핸드폰에 등록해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당국은 지난해부터 파일럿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시작한 디지털 ID 도입의 보안을 현재 강화했으며 스마트폰과 애플워치에 DMV 운전면허증이나 신분증을 디지털 형태로 등록해 구글 월렛 어플이나 아이폰의 애플페이에 저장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업데이트했다고 밝혔습니다. 당국은 디지털 신분증이 캘리포니아주에서 지금 당장 100%를 대체할 수는 없지만 일단 일부 공항과 비즈니스 업소에서 신분증을 제시할 때 스마트폰 어플에 등록되어 있는 신분증으로 대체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이나 교통 단속을 포함한 법 집행기관에서는 디지털 ID 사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당국은 앞으로 사용 범위를 확대할 계획이며 디지털 형태의 ID 시행 날짜는 아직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달 LA 한인타운에서 한인축제가 개막됩니다. LA 한인축제재단은 9월 26일부터 29일까지 서울국제공원에서 제51회 한인축제가 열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축제장에서는 한국의 우수한 지자체별 농수산 특산물과 우수 중소기업 제품들을 접할 수 있으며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 등 모두 291개의 부스가 마련됩니다. 특히 올해는 홍경민과 김현정과 같은 7080 세대를 겨냥한 가수들과 젊은 세대를 위한 가수 수란과 김우진 등 특별 출연진들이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좀 특별히 요새는 photo booth 같은 것도 있고 한국 가는 plane ticket 같은 걸 raffle 하고요. Activity가 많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참 식구를 데리고 와서 enjoy하면 참 좋겠습니다.
홍경민, 그다음에 김현정, 그다음에 애즈원 해가지고요. 예전에 7080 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연예인들 섭외했고요. 젊은 친구들을 타겟하는 연예인들 섭외했으니까요. 이번에 많이 오셔가지고 그 축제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주최 측은 이번 LA 한인축제가 긴 역사와 큰 규모를 자랑하는 만큼 한국의 위상을 높이고 문화적 다양성에 대한 인식을 높이길 바란다고 기대했습니다.
이루고 싶은 꿈이 있나요? 오늘의 도전이 PCB의 능력을 만나면 내일의 더 큰 가능성이 되니까. 오늘의 possibility, 내일의 possibility. PCB Bank. 세상의 모든 성공은 작은 가능성에서 시작된다. 위대한 내일을 품은 한 뼘의 가능성. PCB Bank credit card. PCB Bank.
힘들고 어려울 때 실력 있는 변호사가 필요하십니까? 60년 역사의 대형 로펌 KMFM 로펌의 최미수 변호사와 함께하세요. 교통사고, 민사법, 형사법, 가정법 등 풍부한 경험과 최고의 실력으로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 최고의 보상을 책임지는 실력 있는 대형 로펌. 도움이 필요할 때 강한 힘이 되는 변호사. KMFM 로펌 최미수 변호사. 213-427-2350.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김용현 전 대통령 경호처장은 채상병 수사 외압 사건의 핵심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수사 외압의 증거로 거론되는 문제 전화번호 800-7070의 가입자명이 대통령 경호처로 밝혀졌는데요. 그런데 김용현 전 경호처장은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이 모든 의혹은 정치 선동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덕영 기자입니다.
채상병 순직과 관련한 외압 사건의 핵심으로 지목되는 김용현 전 대통령 경호처장. 그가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돼 나타났습니다. 경호처 출신 송모 씨는 임성근 전 사단장 구명 로비 등 외압 사건의 모든 배경엔 김용현 전 경호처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모든 배경에는 지금 현 경호실장으로 있는 김용현이 있잖아. 군 인사와 군 문제와 군 관련 거의가 다 이렇게 만들어놨다고 그러더라고.
김용현 후보자가 채상병 수사 외압에 연루된 의혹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에게 전화를 걸어 예정된 언론 브리핑을 취소하고 사건 자료 이첩을 보류하라고 지시했던 지난해 7월 31일. 이종섭 장관은 이 지시를 내리기 직전 028007070 번호에 전화를 받고 2분 48초 동안 통화했습니다. 이 번호의 가입자 명의는 대통령 경호처였습니다. 인사청문회를 앞둔 첫 출근길에서 김용현 후보자는 이런 구체적인 의혹들을 정치 선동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채상병 사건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그거하고 대통령 경호하고 어떤 연관이 있는지 저는 그것부터 질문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정치 선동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윤석열 대통령의 충암고등학교 1년 선배입니다. 여인형 방첩사령관, 박종선 777 사령관 등의 자리를 충암고 출신이 차지하면서 군의 핵심 정보라인이 충암고 출신에 장악됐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 후보자는 이런 지적도 정치 선동이라고 했습니다.
군을 분열시키기 위한 정치 선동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야당은 채상병 사건의 진상을 기필코 입틀막하겠다는 오기 인사라며 의혹의 당사자인 김용현 후보자의 지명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수단으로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MBC 뉴스 이덕영입니다.
정치권에서는 과거사 등 일본에 대한 언급이 없었던 윤석열 대통령의 광복절 경축사를 두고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야당은 부끄러운 경축사라고 했고 여당 내에서도 대일 메시지가 있어야 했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손하늘 기자입니다.
전체 1,400단어 가운데 일본을 단 세 차례만 언급하며 일본을 지워버린 윤석열 대통령의 광복절 경축사. 더불어민주당은 일본 언론이 박수갈채를 보내는 대한민국 대통령 경축사에 부끄러워 고개 들 수 없다고 성토했습니다.
한 맺힌 역사를 팔아넘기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광복절 경축식에 박수를 보낸 것은 오직 일본과 극우를 자처하는 매국 세력뿐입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같은 경축사를 두고 새로운 통일담론을 천명하며 광복절의 의미를 명확히 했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다만 당 지도부나 중진 사이에서 일본 과거사 언급이 없었던 점은 아쉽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또 광복절이면 일본에 대한 언급이 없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유화적인 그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역사적인 부분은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른바 반쪽 경축식의 발단이 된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은 자신이 사퇴해도 오히려 논란만 남길 거라며 자리를 지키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를 부정하는 뉴라이트를 쫓아내라. 시대착오적인 반일 선동에 불과하다. 광복절이 지나도록 여야의 설전은 이어졌습니다. 여당에서도 초선부터 최다선까지 김 관장의 자진 사퇴나 대통령의 지명 철회 등 출구 전략이 필요하다며 갈등 장기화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왔지만 국민의힘은 당내 주류 의견은 아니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MBC 뉴스 손하늘입니다.
한국에서도 코로나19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올 들어 집계한 코로나19 입원 환자 수가 계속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요. 감염세는 이달 말 절정에 이를 전망입니다. 개학을 앞둔 교육당국도 방역 점검에 분주해졌습니다. 유서영 기자입니다.
서울 은평구의 한 요양원. 외부인 출입을 금지한다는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19 확산세가 계속되자 면회를 제한하기로 한 겁니다.
감기 기운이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최대한 좀 자제를 좀 해달라. 한두 명씩 지금 은평구도 그렇고 다른 구도 좀씩 다 생기고 있어서.
근처 다른 요양원은 면회 시간을 30분 이내로 하고 음식을 먹는 것도 금지했습니다. 이달 둘째 주 현재 코로나 입원 환자 수는 1,359명. 한 달 전보다 9배가량 급증하며 올 들어 최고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병원을 찾는 코로나 유증상자도 부쩍 늘었지만 정작 검사를 받겠다는 사람은 줄었습니다. 지난 5월 코로나19 위기 단계가 관심으로 하향되며 치료비 지원이 중단돼 최소 3만 원인 검사비를 전액 환자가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확진 판정을 받아도 병가를 내기 어려워 검사를 더욱 꺼리게 합니다.
안 해준다고도 했고 요즘 뭐 지원 나오는 거 아무것도 없지 않아요? 병가 자체가 없어요. 그냥 연차를 소진을 해야 되는 시스템이어가지고.
정부는 고위험군과 병원 종사자 등에게 마스크 착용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수급 불안정이 이어지고 있는 치료제는 26만 명분을 확보해 이번 주부터 공급하고 오는 10월부터는 고위험군 위주로 백신 접종도 시작할 방침입니다. 교육당국도 본격적인 2학기 개학이 시작되는 다음 주부터 확진 판정을 받고 고열과 호흡기 증상이 심한 학생은 등교하지 말 것을 권고하고 이 경우 출석한 것으로 인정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유서영입니다.
몇 년 전에 지인의 부모님이 미국에 사는 자녀들을 보기 위해 여행 비자로 방문하신 적이 있습니다. 오신 김에 자녀들에게 선물하는 의미로 생명보험을 가입하셨고 가입 후에 1년이 채 안 된 시점에 한국에서 사망하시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우 보험사는 한국에 있는 지점 직원을 통하여 보험가입자의 사망 사실을 확인하게 되고 확인이 되면 미국에 있는 자녀에게 보험금을 지급하게 되어 있어서 실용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 생명보험사의 상품을 선호하는 까닭은 첫째, 한국에 비해 사망보험금이 높은 상품을 쉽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는 1, 2억 정도의 보험 상품이 일반적이지만 미국에서는 주로 20만 불에서 100만 불까지의 보험 상품을 주로 구입하시게 되므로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거의 3억에서 14억 정도가 됩니다. 두 번째는 한국과 비교할 때 보험 가입 제한 연령이 높은 편입니다. 기간성 보험은 80세까지, 또 저축성 보험은 85세까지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보험료가 저렴합니다. 한국에 비해 보험료가 30% 이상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가입 기준이 까다롭지 않습니다. 이전엔 미국에 은행 계좌를 오픈하고 있는 분만 가능했지만 요즘은 미국 계좌가 없더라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미국 생명보험 상품은 다양한 추가 혜택들을 제공하는데 대표적인 것이 리빙 베네핏이라는 것입니다. 별도의 비용 부담 없이 생명보험을 구입하면 이 혜택이 들어가 있는데요. 만성질환과 암 등의 중대질병, 그리고 말기 질환의 경우에 사망보험금액의 전체 또는 부분 금액을 신청하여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 생명보험사가 인정하는 의사 진단서를 제출하면 90일 정도의 검토 기간을 거쳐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미국의 부모님이 여행 오신 김에 가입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실 상황이 안 되시는 경우라면 한국 현지에서 보험을 가입하거나 미국이 아닌 가까운 제3국에서 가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P사의 경우 한국과 대만 두 곳 모두에서 가입이 가능하며 단 한국에서 가입하시게 되면 트러스트를 set up해서 하시게 되며 별도의 비용이 있는 반면에 대만에 가시게 되면 별도의 비용 부담은 없습니다.
이상으로 8월 16일 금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